화면 녹화를 해야 되는데. 안녕하세요. 어, <coughs> 네, 안녕하세요. 화면 녹화를 해야 되는데 안 해가지고 다시 켰습니다. 화면 녹화를 눌러가지고. 음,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조명근이라고 하고요. 이번 학기에 교육평가를 강의하게 됐습니다. 저는 아, 교육학 전공했고 음, 교육평가로 석사 박사 같이 했습니다. 지금 열세 명 정도만 들어있는데 한 일 분 정도만 더 기다렸다가 출석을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원래 지금 수업 듣는 학생이 제가 알기로는 스무 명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잠시만요. 볼게요. 스물한 명이네. 근데 열네 분밖에 안 들어와 있군요. 아, 한지민 학생이 들어오셨고, 그러면 음... 아, 네, 여러분 일단 뭐 수업 시작 시간이니까 일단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는 조명근이라고 하고요. 지금 교양대학 소속으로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번 학기 교육평가 수업 맡게 됐고, 어, 지난 학기에도, 지난 작년에도 유아교육과에서 교육평가 수업을 했었습니다. 아, 저는 음, 뭐 그 정도? 음, 지금 여러분 그 설문조사를 해볼 게 있는데, 여러분 네, 그 혹시 유튜브 올린 거 다 보셨나요? 대답 한 번씩 해주시죠.
유튜브 강의 들으신 분? 음, 들으셨군요. 피드백을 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뭐 이건 고쳤으면 좋겠다 하는 거. 피드백을 한 번씩 해주시죠. 없나요? 일단 코로나 사태가 저기 잠잠해질 때까지는 똑같이 유튜브로 강의를 하고 시간에 맞춰서 인스타 라이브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의견을 수렴하고 이런 식으로 진행하려고 합니다. 혹시 수업에 관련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면 질문도 남겨주시면은 제가 대답해 드리겠습니다. 시험 기간 되면은 이걸로 이제 <laughs> 질문 받고 이러면은 빠르게 진행할 수 있겠죠? 아, 여러분 그리고 출석 체크를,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출석 체크를 위해서 그 여러분 학번하고 이름, 그 다음에 출석 이렇게 써가지고 채팅을 올려주시면은 제가 그거를 반영해서 여기다가 넣겠습니다. 지금 이제 이 화면 전체를 녹화 중이니까 그런 부분들을 어, 염두에 두시고 그냥 하시면 됩니다. 그냥 이름이랑 학번, 뭐, 네, 그렇죠. 강수민 학생처럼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정은빈 학생, 이한별, 이지은, 이유빈, 황혜린, 김은정, 황세빈, 김가빈, 차예림, 박수정, 문소연, 차서령, 홍수진 학생도 참여한 거죠, 지금? 음. <coughs> 네. 다른 학생들도 안 한 학생들 있으면 출석 불러주시고요. 그래야지 제가 듣고 있는지 알 수 있잖아요. 정지영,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명. 열다섯 명만 지금 <laughs> 듣고 있나 보네. 켜놓고 딴 거 하나 소리 끄고. 그 여러분 혹시 다른 수업들은 어떤 걸로 진행이 되나요? 그냥 유튜브로만 하나요? 아니면 줌 같은 거, 구글 미트 이런 거 쓰시나요? 대답 좀. 아, 유튜브만 했어요. 비비 음성? 음, 비비 음성이 뭐지? 아, 밴드 아닌데 모르겠다. 아, 카톡으로 출석하고. 음, 여러분 그 줌이랑 이런 거 구글 미트나 이런 거 쓰는 게 나으세요? 아니면 그 인스타 라이브 하는 게 나으세요? 블랙보드로 출석 체크. 아, 밴드로, 밴드 라이브로도 하시나요? 음성 파일, 음성 파일만 올리면은 그 보기 괜찮으신가요? <laughs> 인스타 라이브? 음, 괜찮아요? 음, 그렇구나. 그러면은 당분간은 요렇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 지금 이제 그 음, 여러분들 수업이 열한 시 반이잖아요. 그러니까 열한 시 반에만 들어오시면 돼요. 열한 시 반에 들어와서 출석 체크하고 한 십오 분에서 이십오 분 사이로 여러분들이랑 어, 수업 시간에 모르는 거나 아니면은 뭐 관련된 질문이나 수업 관련된 질문이나 아니면 공지사항 같은 것들을 인스타 라이브 통해서 전달하고 소통하고, 이게 교육부 지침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교육부에서 반드시 학생들하고 음, 소통을 하도록 지침을 내리고 있다고 하시니까, 그리고 그거를 꼭 보관을 하고 있어야 된다고 하셔가지고 저도 일단은 이거를 기록을 해놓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좀 양해를 해주시고 그렇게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요즘에 그 에타를 캡처한 짤방들이 많이 돌아다니던데, 그 뭐, 뭐 막 사이버 강의 관련해가지고 웃긴 게 엄청 많더라고요. 채플도 뭐 온라인으로 드린다고 하고, 그래서 채플 온라인으로 듣고 있으니까 엄마가 와서 신천지냐고 물어봤다 뭐 막 그런 내용도 본 적이 있는 것 같고, 또 뭐, 뭐 그런 것들 재밌는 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는 좀 그런 사태가 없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일방향으로 <laughs> 진행을 합니다.
학생들 보니까 막 그, 어, 저기 뭐야, 줌 같은 걸로 하는 경우에 자기 캠 켜져 있는 거 모르고 그냥 하다가 뭐 막 그런 사례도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마이크 소리 안 꺼놓고 해가지고 막 뭐 먹는 소리 다 나가고 막 하품하는 소리 들리고 이런 얘기들도 있어가지고 그런 부분들은 여러분들도 부담스러우시죠? 그 여러분 얼굴이 나오고 이러는 거니까 일단은 유튜브랑 이 인스타 라이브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 저기 뭐야 시-, 수업에 관련해서 이 지금, 음, 모롱 구구 학생은 이름이 어떻게 되시죠? 학번이랑 이름을 좀 말씀해 주시면 제가 출석 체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여러분 수업은 요걸로 요 책으로 진행이 되거든요. 교육평가의 기초라는 책이에요. 요 책으로 진행이 되고 책은 사도 되고 안 사도 됩니다. 근데 뭐 안 사도 제가 저걸로 진행할 거거든요. 그 수업 자료 만들어서 블랙보드에다가 올려드리니까 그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어 저기 이해를 하시고 꼭 안 사도 됩니다. 이만 이천 원이거든요. 책 제가 이 저랑 아무 관계없는 교수님이시기 때문에 책을 사신다고 해도 저한테 돌아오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신경 안 쓰셔도 되고 사셔도 되고 안 사셔도 된다. 작년에는 요 책으로 했어요. 좀 더 두꺼운 책이거든요. 현대교육평가 똑같은 교수님이 쓰신 건데 좀 더 그 고급 버전이죠. 요걸로 했었는데 요거를 어, 했는데 학생들 좀 어렵다고 해가지고 책을 좀 바꿔봤습니다. 조금 더 쉬운 걸로. 아, 여러분이 하트를 많이 눌러주시니까 기분이 좋네요. 제가 무슨 스타가 된 것 같습니다. 그 저기 흐뭇하군요. 아, 그리고 여러분 혹시 질문 있으신가요? 질문 있으면 질문을 올려주시면 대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있으신 분? 아무도 질문 없으신가요? 아, 여러분 이게 스타들이 왜 이걸 하는지 알겠어요. 기분이 좋네요. 그 피피티 자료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음, 조금 사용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 그 피피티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저기 그게 있어요. 저작권에 걸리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일단은 제가 판서로 주로 진행을 하고 정리한 파일, 한글 파일을 주말간에 올려드릴게요. 그러면은 거기 기반으로 필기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진행을 하면은 여러분들도 할 수 있고 저도 이제 잘 갈 수 있겠죠. 음, 그리고 과제 같은 경우는 지금 약간 고민 중인데 작년 같은 경우에는 있긴 있었거든요. 근데 음, 그거를 계속 할지 아니면 지금 이게 코로나 사태가 어떻게 되는지를 좀 보고, 원래는 시험이 있잖아요. 근데 시험을 계속 가져갈지 아니면은 조금 음, 과제로 대체를 해야 되는 건지 그거를 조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좀 추이를 보고 그 부분들은 유동성 있게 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조별 과제는 사실 제 수업에서는 조별 과제를 안 하거든요. 전 조별 과제를 안 좋아해서 대신에 조별 활동은 있습니다. 제가 원래 이전에는 어떤 식으로 진행을 했었냐면은 각 조에다가 어떤 과제를 주고 생각해봐라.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어떻게 할 수 있느냐 하는 거를 약간 소그룹 형식으로 자기네들끼리 답을 얻을 수 있도록 그렇게 자기들끼리 토론을 해보고 그 다음에 이제 조별로 대답을 해보는 거죠. 그런 식으로 진행을 했었는데 이렇게 오프라인으로만 가능한 방법이라서 그 부분은 조금 더 고민을 해보겠습니다. 근데 어쨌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생각을 해볼게요. 그리고 잠시 이걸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이시나요? 그 시험 같은 경우는 진의형이 있고요. 오엑스 문제가 있고 단답형이 있고 서술형이 있습니다. 서술형 같은 경우에는 잘 쓰면 추가 점수를 주고요. 그래서 뭐 백 점 만점에 백일 점이 나온 학생도 있고 백이 점 나온 학생들도 있고 그런 식입니다. 그리고 책은 사도 되고 안 사도 된다. 단답형 같은 경우에도 그 답을 딱 맞게 써야지만 점수를 주는 건 아니고요. 답이랑 비슷하다 하면은 부분 점수라도 드리고 있으니까 제가 점수를 좀 후하게 주는 편입니다. 과목 자체가 조금 어려운 편이기 때문에 제가 점수는 조금 후하게 드리고 있어요. 근데 어, 그러니까 너무 막 딱 정확하게 못 썼다고 해서 너무 실망하지 말고 어쨌든 뭐 이럴 수도 있다 하는 거를 생각하면서 네, 그렇게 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시 돌아와서 아, 또 질문 사항 없으신가요?
어쨌든 이게 시간이 한 이십 분은 해야지 끝나게 돼 있어요. 그 반드시 이걸 하라고 돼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질문 안 하시면은 계속 그 무료하게 제 얼굴만 보다 끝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라도 한마디씩 하십시오. 소통하는 방송. 원래 이걸 이제 아프리카로 해볼까 했었거든요. 아프리카 티비나 트위치 같은 걸로 방송을 하면은 서버에도 문제가 없고 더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했는데 교육부에서는 그걸 쓰면 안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아프리카가 불건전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셔가지고 음, 그래서 이제 뭐 그렇습니다. 또 질문 없으신가요, 여러분? <coughs> 아프리카로 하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별풍선 쏘면은 어, 리액션도 하고, 중간고사, 기말고사는 원래는 팔 주차, 십오 주차 이렇게 보게 예정이 되어 있는데 음, 그것도 좀 시간을 보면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이 코로나 때문에 여러분들이 학교에 올 수 있는 시간이랑 뭐 올 수 없는 시간들이 있어서 그 부분들을 조금 어떻게 해야 될지는 이야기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는 팔 주차, 십오 주차로 생각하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다른 질문 있으신가요? 질문 있으신 분? 그 저기 뭐야, 자기 취미를 한 번씩 채팅으로 쳐보실래요? 수업 자료 교재 말고 따로 준비해야 하는 것 없습니다. 강의만 잘 들으시면 됩니다. 코로나 때문에 요리가 취미가 되셨군요. 또 다른 학생들은 아, 다 요리 취미가 많네요. 앞에 반에서는 주로 뭐 드라마 감상, 영화, 음악 듣기 뭐 이런 것들이 많이 나왔는데 여기는 또 이제 요리가 많이 나오네요. 여러분 채팅을 치셔야 됩니다. 저는 그 취미로 주짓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호서대학교 주짓수 동아리가 있는데 거기 같이 참여해서 운동도 하고 있고요. 주짓수 한 오 년 정도 했습니다. 옛날에 취미는 교회 다니기. <laughs> 교회 열심히 다녔습니다. 영화 보는 거 좋아하시고. 왕, 넷플릭스. 아, 주짓수를 해보셨군요. 단소. 신박하네요. 어, 그림 그리기. 뭔가 제가 그런 썰이 있어요. 제가 미술 시간에 그림을 그렸는데 그 이제 미술 선생님이 채점을 어떤 식으로 하냐면은 앞에다가 일단 그림을 다 내라 그래요. 한 우리 반 학생이 그때 사십 명 정도였는데 그림 그리면은 앞에다 전부 내라고 하고 하-, 선생님이 아무나 열 명 불러요. 그래서 열 명 보고 아무 그림이나 들고 서라고 해요. 그럼 애들 보는 앞에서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A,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B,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C 이렇게 딱 정해주세요. 근데 제가 딱 그림을 그려서 냈는데 제 그림이 딱 나온 거죠. 근데 선생님이 맨 끝으로 가 이렇게 딱 하시더니 이거 그린 새끼 나와 해가지고 저 뺨을 맞았습니다. 그림을 장난으로 그렸다고. 슬픈 전설이죠. 사진 찍는 거랑 책 읽기, 드라마 보기. 저도 요즘에 이태원 클라쓰 보고 있고요. 저도 책 읽는 거 좋아해서 독서 모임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요즘에. 독서 모임도 원래는 그 홍대에서 했는데 요즘에는 코로나 때문에 주로 그 이렇게 구글 미트로 같이 캠 켜놓고 토론을 하곤 한답니다. 아, 운전 연습하시는구나. 조심해서 하세요, 운전. 저는 요즘에 그거 읽었는데 그 요즘이 그거거든요. 사순절 기간이거든요. 그래서 그 사순절 묵상집 이런 거 읽고 그 다음에 저기 뭐야 재밌는 책 많이 있어요.
이 여러분 무라카미 하루키라는 작가 아시나요? 제가 되게 좋아하는 책인데 요, 이, 이렇게 작지만 확실한 행복이라는 책, 요 무라카미 하루키가 엄청 촌스럽게 생겼죠? 이분 글이 엄청 재밌습니다. 그래서 저는 저 책을 좋아하고, 저도 이제 유튜브 좋아해가지고 맨날 유튜브 보면은 와이프한테 혼납니다. 한심해 보인다고. 그래서 이제 많이 욕도 먹고 그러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저도 대학생 때 운전 연습 시작해가지고 어, 천안에 오게 됐는데, 아산에 와보니까 정말 그 운전하지 않으면은 이동하기가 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운전 즐거움을 느끼고 있습니다. 또 다른 분들은 뭐 없으세요? 저는 교회 다니지만 술도 먹고 그러고 있습니다. 대답한 사람들만 출석을 <laughs> 점, 점심 메뉴. 점심 메뉴는 뭐 짜파구리 이런 거 먹으면 되지 않을까요? 집에 소고기가 있다면 짜파구리를 추천드립니다. 얼마 전에 제가 이제 집에서 카레를 했는데 아내가 맛있다고 먹다가 이렇게 맛을 보다가 이 머리카락이 불탔어요. 그래서 이거 이제 그만큼 머리를 칼, 저기 뭐야, 가위로 자기가 셀프 이발하고 굉장히 슬퍼하더라고요. 그 전 좀 웃기긴 했습니다. 그 먹는 것 때문에 머리카락 태우는 사람 처음 봐가지고. 또 다른 질문 있으신 분? 건의사항 같은 거 마지막으로 말씀해 주시면은 그거 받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건의사항이 몇 개는 나와야지 제가 그 수업을 마칠 수가 있겠죠.
아니면 아무 질문이나 해도 됩니다, 여러분. 아, 중요한 부분 엄청 티나게. 네, 알겠습니다. 그 부분도 반영해서 꼭 반영해서 넣도록 하겠습니다. 뭐 우리 수민 학생이 제일 그 수업에 열정적으로 참여하고 있군요. 홍수진 학생이랑. <laughs> 아, 그렇군요. 더 없으신가요, 여러분? 중요한 부분 티나게 말하는 거 말고 다른 건의사항 없으면 그 여러분들이 수업 듣고 있는 거를 제가 좀 체크할 수 있게 채팅을 좀 쳐주시겠어요? 다들 너무 말이 없으시네. 다들 이제 소리를 꺼놓고 켜놓기만 한 건가? 아, 문제 개수도 알려줍니다. 요게 이제 작년도 시험 문제인데 저도 아쉽습니다. 요게 이제 실제로 유아교육과 학생이 봤던 문제거든요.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나오거든요. 진의형 열 문제, 열다섯 문제네요. 그 다음에 단답형 열 문제, 뒤에 서술형은 그땐 세 문제만 냈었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봤었고, 음, 그렇습니다. 보통은 이제 그때그때 배운 양에 따라 조금씩 달라지는데 오엑스가 열다섯 문제, 단답형이 열 문제, 뭐 서술형이 세 문제에서 다섯 문제 뭐 그 정도 나옵니다. 늦게 온 학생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은 책은 요 책 교육평가의 기초로 수업을 하고요. 그 안 사도 된다. 정리해서 주말에 올려준다. 아, 더 썰을 많이 풀도록 하겠습니다. 수업할 때 가능하면 재밌는 얘기를 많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그 유튜브 들으실 때 배속 설정해놓고 들으세요. 그럼 빨리 끝나니까. 어쨌든 중요한 내용만 다 들으면 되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뭐 너무 뭐 사실 여러분들도 이제 집에서 수업하니까 힘들겠지만 교수님들도 다들 힘들어 하시거든요. 왜냐면 그 이런 영상 찍는 거에 익숙하지 않고 또 어떻게 보면은 박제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 때문에 부담스러워 하시는 교수님들도 많이 계셔서 그 너무 이제 교수님들 미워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최선을 다하고 계시거든요. 여러분들이 그런 부분들을 조금 헤아려 주시면은 다들 고마워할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많이 참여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러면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바이.